국내 저명 인사들이 지역 농촌마을 폐교에서 주말마다 열강에 나서고 있습니다. 순천의 섬진강 인문학교 얘긴데요. 박광수 기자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이제 시민들이 풀어요.
빈자리 하나 없이 교실을 꽉 채운 수강생들이 한마디라도 놓칠까 수업에 집중합니다. 강연자는 스웨덴 쇠데르턴 대학교 정치학과의 최연혁 교수. 우리나라의 현실 정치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스웨덴 사회를 거울로 풀어내 폭넓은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협치와 합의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 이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북유럽 정치 혹은 앞선 서구 정치의 핵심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이들과 같이 왔고 항상 정말 주말에 기다려주고 순천에 이런 기회가 있다는 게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순천 황전면의 한 폐교에서 지난 4월 문을 연 섬진강 인문학교. 철학 분야의 스타 강연자인 서강대 최진석 교수가 주축이 돼 남도 오지를 주말마다 인문학의 열기로 달아오르게 하는 곳입니다.
선진국적 레벨이라는 것이 결국은 인문적 시선에 의해서 작동되는 나라를 선진국이라고 그러죠. 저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는 지금 어떤 그 인문적 시선의 작동이 필요한 단계로 이제 진입해야만 합니다.
최 교수와 함께 학교의 산파 역할을 한 건 노관규 전 순천시장. 인문학을 살리고 지역을 부흥시켜야 한다는 공감대 속에 농촌 폐교 내 시민 인문학교 설립을 구체화시켰습니다. 여기에 울지마 톤즈를 제작한 구수한 프로듀서 등 각계 전문가들이 재능 기부에 나서면서 미디어 분야 등으로 교육의 영역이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저는 지역에서 사랑을 참 많이 받았던 사람이고요. 경험에 의하면 모든 것들이 수도권과 대도시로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지성의 높이마저 많이 밀리게 되면 지역은 앞으로 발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 작은 경험이나마 지역사회에 다시 봉사하는 길을 찾아야 되겠다 싶어서.
지역에서부터 지성을 키워내겠다는 섬진강 인문학교의 무모한 도전 석 달째. 강연이 진행될수록 참여와 공감의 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광수입니다.